Tell me about a time you had to learn a new technology or system in your role and how you approach to learning it. Uh, whenever I'm learning something new or something new procedure or S O P, I just normally organizing myself in my personal documents or um, making my notes myself so that I can recap everything whenever it happen again. I do have my personal folder um, that I made myself in Word. So um, let's say gift card or gift voucher is not really happen every day. So it might be confused like which one do I have to posting. Have you ever fired someone? No, pass this one. It was really hard to managing just by myself, but also on the other hand, it was really good time to learn about management and leading the team in a good way and listening feedback and providing the good um, set or personal goal to each team member motivates our team as well. Where do you see yourself in, in five years from now? 잘 먹겠습니다. 우리 언니는 이런 걸 뚝딱뚝딱 한다고요? 음. Suggest feedback and set next target. 여러분, 안녕하세요. 거의 삼십 분을, 삼십 분을 인터뷰를 했네. <laughs> 중간에 말이 약간 딴 데로 새긴 했지만 제가 internal에서 인터뷰를 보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음. 원래 출근 시간이 세 시여가지고 그래서 몇 시니? 조금 더 쉬다가 세 시에 진짜 shift를 시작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느낀 거는 front desk agent로 면접 볼 때와 또 지금 팀 리더로서 면접 볼 때와 제 영어 실력도 그렇고 이 work에 대한 knowledge도 많이 늘어가지고 육 개월이 헛되지 않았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음. 영어 탈곡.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영상 앞서서 잘 보셨을까요? <laughs> 앞서 영상을 보신 것처럼 제가 이번에 승진을 하게 되었습니다. 맨날 뭐 한국이나 일본이나 호주까지 제가 지역을 참 떠돌이 생활을 하다가 저도 제 인생에 처음으로 프로모션을 하게 된 거라서 참으로 얼떨떨하기도 하고 굉장히 부담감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제가 사실 포커스를 맞췄던 거는 영어가 제 모국어가 당연히 아니고 한 고객을 응대할 때에도 맞지 않는 영어를 쓸 때도 있고 문법이 틀리는 건 당연하고, 그렇기 때문에 영어 실력이 부족하니 실력으로 승부를 보겠다라는 마음이 있었어요, 항상. 그래서 전체적인 고객 서비스나 뭐 고객 유치, 멤버십 유치, 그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 프론트 데스크 애들이 원활하게 일할 수 있는지에 대한 포커스를 맞춰서 어, 그런 전반적인 일을 했었는데 그런 부분을 인정받은 느낌입니다, 이번에. 음, 제가 스스로 조금 기록을 남겨보고자 만든 영상이기도 하고요. 같이 이렇게 영어가 부족한 사람들도 좋은 호텔에서 인정받을 수 있다. 그리고 또 호주는 확실히 아직 열린 기회의 장이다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한국보다 승진의 기회가 조금 더 빠른 편이기도 하고 수평적인 문화여가지고 굉장히 달랐어요. 한국 호텔에서 일할 때와 호주 호텔에서 일할 때의 차이가. 음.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이번엔 제가 또 승진을 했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발판 삼아서 드디어 커피챗을 여러분들에게 오픈을 하고자 합니다. 아! <laughs> 이 커피챗은 뭐냐면 말 그대로 제가 이십 분, 삼십 분간의 대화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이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을 제가 오픈을 해보고자 하는데요. 인스타 디엠이나 댓글로 디엠으로 엄청 많은 댓글이 들어오고 있는데 제가 그런 유튜브 댓글이나 이런 걸 빠릿빠릿하게 하나하나 답장 드리기가 현생이 있는지라 <laughs> 조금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의 시간을 아끼고 저의 시간을 아끼고 조금 더 여러분들 일 대일 상황에 맞춰서 맞는 답변을 드릴 수 있는 길이 커피챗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 제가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커피챗은 저번에 말씀드린 것 같이 호주 전반적인 생활이나 유학이나 워홀이나 바리스타, 호텔리어, 뭐 취업 전반적인 생활에 대해서 여러 질문을 받을 예정이고요. 일단 저로 시작을 해서 앞으로 확장이 된다면 제 주변에 경력이 개런티된 뭔가 업적을 쌓은 그런 제 지인들로부터 어, cookery나 셰프나 바리스타, 그 뭐 페스트리 셰프, 치위생사 이런 전반적인 호주 취업 산업에서 일하고 있는 저의 주변 분들에게 도움을 받아서 이런 분야로도 넓혀보고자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응원과 성원 부탁드리면서요. 자세한 사항은 블로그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블로그의 주소는 어디 있느냐? 더보기란에 보실 수 있습니다. 커피챗 게시판에 들어가 보시면 제가 잘 정리해놓은 글이 있으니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시기야, 유튜브나 어, 디엠으로도 제가 답장이 참 느리지만 확인해드릴 수 있으나 정말 제가 말이 많은 이엔에프제이, 아이엔에프제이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어, 이렇게 이렇게 보냈는데 원활한 소통이 안 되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고 여러분들도 조금 더 아하 하는 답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커피챗을 잘 활용해 주셨음 합니다. 음, 그럼 여러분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축하해주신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열심히 여기에서 일할 거고요. 한 시간 뒤에도 출근이고요. 그러면 여러분 좋은 주말 보내세요. 안녕!